자, 여러분들 이천이백 찍었어요. 이거 미리 사놨지. 제가 아무리 돈에 여유가 있어도요, 그 목걸이 이 번, 사 번 배지 그리고 벨트 이렇게 싹 다 맞추진 못하고요. 그 두 번째 배지랑 벨트만 이런 식으로 작된 거 사가지고 맞췄어요. 이거 이런 식으로 작된 거 사는 거 십억 넘게 봐야 돼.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 거기에다가 액세서리까지. 일단 제가 이런 식으로 십 작짜리 대충 풀광짜리 끼다 보니까요, 메아리 울림 십 대 십 작 뭐 이런 걸로 바꾸면 확실히 더 좋아요. 음, 더 세죠. 아, 근데 아쉽다. 목걸이랑 사 번 배지까지 같이 바꾸면 좋은데. 아, 돈 좀 아낄 걸 그랬나. 내가 레벨업 조금 더 빨리 하려고 성장도를 좀 자주 사긴 했는데. <laughs> 아, 이거 성장도를 좀 덜 사고 레벨업 속도를 좀 천천히 할 걸 그랬나? 그치, 운준아. 자, 이제 고드름 감옥이랑 그리고 메아리의 샘 돌 거예요. 음, 상태창은 이렇고. 자, 버프하고 가볼까요? 참고로 그 제가 방금 말한 장비들 말고도요, 이벤트로 얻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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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스킬, 그리고 엘리로 세레스의 가오 샀습니다. 아유, 이거 괜히 샀어. 이거 살 돈으로 차라리 특수 장비 살걸. 어차피 그 쉬운 난이도 위주로 갈 텐데. 아, 근데 이 다음 녹화할 때 오네이로 보통 난이도 갈 거예요. 오네이로 보통 때문에 이거 그거 노리고 사긴 했는데, 아, 그래도 살짝 후회돼. 그리고 출석 열심히 해서 출석왕 얻었고, 이거 이벤트로 얻었어요. 이벤트. 이벤트로 얻었어. 초이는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요. 너무 귀찮아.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애완동물 잠재력 살짝 변화 있습니다. 조금 좋은 걸로 바꿨어요. 아, 그나저나 이것도 경매 올릴까? 아니 아니야, 이따 올리자. 이따가. 일단은 던전부터 갑시다. 자, 도핑 다시 하고, 자, 희공비 먹고 희방비도 먹고, 기왕 하는 거 도핑 많이 하죠? 예, 치약 먹고. 잼 다 맞출 때까지 흑염룡 써도 되냐고요? 네, 맞아요. 잼 세팅 끝날 때까지 흑염룡 써도 돼요. 롱알 스택까지 먹을까? 이거 열일곱 개 있는데. 자, 일단 메아리부터 돌까요? 메아리? 타이머 틀자. 야, 이제 메아리까지 가네. 그치, 운준아. 메아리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운준아, 운준아, 컵 잡지 마, 컵 잡지 마. 컵 엎어져. <laughs> 저 컵 잡으려. 가자. 쉬운 난이도 갈 거예요. 보통 못 잡아요.
참고로 각성 레벨 삼십사, 각성 스킬 두 개 배웠습니다. 자, 버프한 상태 이래요. 상태, 상태창 이래. 마음력 사십만 늘려하네. 자, 그럼 가볼까요? 타이머 시작합니다. 타이머 시작합니다. 후. 슉. 참고로 각성 일도 각성했어요. 야, 그 와중에 다른 그 쉬운 아이들과 다르게 어, 마일스트롬 두 방에 안 죽는 모습 보이고 있죠? 예. 뭐 두 방에 안 죽으면 뭐하냐? 음, 어차피 쉬운데. 쉬운 건 똑같네요. 소환수도 꺼내주고, 너 나와라 카르디안. 인덜로트는 보통 도는 듯이 해야지. 자, 보통 루트랑 똑같아요. 내전 일도 써주고. 위험한 상황 일도 없네요. 음, 역시 생각한 대로 쉽네. 이거 이대로라면 십 분대 나오겠는데? 이십 분대는 안 나오겠다. 근데 이제 십 분대 초반이냐 중반이냐 후반이냐가 관건이겠네요. 그치 은준아. 특히 은준이까지 안고 있어가지고 애가 재워달라고 막 보채고 있어가지고 안고 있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아내가 은준이를 중간에 데려간다면 모를까, 그거 아니라면 속도가 살짝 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은준아, 분명히 졸리다고 보채지 않았니? 졸린 거 맞지? 안녕하세요. 레이니아 생성할 때부터 봤는데 벌써 제 본캐보다 높으셔서 부러워요. 화이팅! 응원 감사합니다. 근데 저 이 캐릭 진짜 여유롭게 키우고 있어요. 벌써 이 캐릭 키운 지 세 달째예요. 뭐 세 달 연속으로 키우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키우고 있는 캐릭이에요. 그거보다 님이 느리다고 하면 뭐 게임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어쩔 수 없는 거겠지? 그런 거면 어쩔 수 없긴 해요. 게임할 시간 많지 않은 스타일이라면.
근데 이거 예상보다 더 쉬워가지고 놀랐네. 위험한 상황이 일도 없어요. 너무 쉬워. 내가 여기 보통 난이도에 너무 적응을 해서 그런가? 여기 빨리 가면 어글 풀려요. 음, 자, 여기 몰고. 메이플 십구 주년 됐다고요? 메이플? 야, 메이플 곧 이십 주년이야? 메이플도 오래됐긴 했어. 라테일은 이번 년이 십육 주년인데. 십육 주년 맞지? 자, 이 친구들 다 내리고 한 번에 잡읍시다. 아, 참고로 많이 모는 건 내가 자주 말하긴 하지만 또 말씀드리자면 많이 모는 거는 좀 쫄리면 몰지 마요. 네, 많이 모는 거는 선택사항이지 필수사항이 아닙니다. 라테일은 생일이 언제냐고요? 정확한 일자는 까먹었습니다. 근데 칠월달일걸? 음, 칠월달일걸? 엄마야야야야야야야. 자, 여기까지 사 분대 내려오고 얘들 스턴 걸어요. 조심해야 돼. 누나, 아빠 목 왜 잡으려고 해. 액츄. 야, 근데 레이니아라 그런지 여기 진짜 쉽긴 하다. 아마 다른 직업이었으면 이거보다 좀 더 느리고 좀 더 안전하지 못했을 거예요. 레이니아라서 이렇게 날먹하는 게 클 겁니다. 아니, 다른 던전은 이렇게 안 느꼈는데 여기선 이게 너무 크게 느껴진다. 그래도 리리오펜 조심해야죠. 리리오펜 조심해야지. 아, 참고로 저 이 다음 맵 좀 위험한 루트 쓸 거예요. 안전하게 하고 싶으면 아래에서 위로 가세요. 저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 거예요. 이게 더 빠르거든.
소디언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답답하네요. 소디언은 뭐 나중 가서 답답할 거예요. 어, 공격 시간이 은근 길어가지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나 카일룸 없는데? 어, 카일룸 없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쉬워. 이렇게 하면 돼. 우, 안 죽으면서 했다. 다행이다. 아까도 말했듯이 위험한 방법입니다. 빠르긴 한데 위험해요. 루팅 꺼져 있니? 으. 임준아, 졸린 거 아니었어? 다시 안 쳐야 되나? 이 단 점프 내리고. 뭐야, 위치랭 뭐야? 이쪽 친구들 이렇게 떨궈서 같이 잡기. 자, 여기까지 칠 분대? 여기 잡고 가죠. 어. 귀찮으니 잡고 가자. 여기 지형 좁은 거 조심해요. 지형 좁아가지고 좀 죽기 쉬워요. 특히 저 아인호른 떨구면 죽을 확률이 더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전 보통 쫄리면 아인호른을 늦게 내리죠. 아, 여기 덜 잡혔구나. 됐다. 자, 이제 다음 맵 두 번째 리리오페. 두 번째 리리오페 잡을 때가 첫 번째 리리오페 잡을 때보다 좋을 거예요. 음, 편할 거야. 음. 아, 맞다. 고마리 없지. 고마리 없으면 잡고 올라가야지.
됐다? 그나저나 아내 언제 오냐. 아내가 은준이 데리고 가기로 했는데. 잠깐만 전화 좀요. 슬슬 팔 아파서 그래요. 안 받네. 또 무음모드하고 안 받나 보네. 바쁜가 보네. 뭐 바쁘니 어쩔 수 없죠. 음. 자, 여기서 잡고 가자. 방금 여기 온 거 빨리 가면 어그로 풀려요. 어그로 풀려. 천천히 가야 돼. 은준이 라테일 예습 중. 지금 실컷 봐가지고 커서 라테일 안 하지 않을까요? 질려가지고. 그리고 하이요. 반가워요. 자, 십 분. 라테일 간 다음에 인원 모집할 때 지원한 사람 게임 실적 같은 거 보고 뽑냐고요? 아니요. 애들 랜덤으로 뽑는데요. 어, 뭐야. 자기야. 캠 내렸어.
은준이 자?
아니, 앉아.
데리고 와야겠다.
계속 보채는데 앉아.
음, 예.
어, 뭐야. 빵 고마워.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
그럴 것 같았어. 그래가지고 아까 빵, 빵 얘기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일로 와.
잠깐만, 애들만 잡고.
너한테 전화 걸었어?
어어. 자기 언제 오나 해가지고. 여기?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엄마, 엄마랑, 엄마랑 놀자.
아이.
문만 닫아줘.
어. 아이고. 개판이네. <laughs> 그냥 가고 싶습니다. 한 줄 접어 당첨탱크. 그냥 뽑아줘. 이렇게만 적어도 뽑았잖아요, 애들. 사연 막 몇십 줄 뽑은 사람 안 뽑고. 랜덤이라니까요, 그거 뽑는 거. 생 랜덤이야. 아오, 귀찮아.
얘들 항상 사연 보고 뽑는다고 하는데 사연 보고 뽑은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아까 거기 이 단 점프 마일하면 올라가진다고요? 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귀찮아가지고 그렇게 안 한 거예요. 솔직히 귀찮잖아. 음, 문 제대로 안 닫혔네. 아이고. 자, 십삼 분 만에 보스. 역시 십 분대 걸리죠? 십 분대 중반 나오겠네요. 보스는 뭐 보통이 호구인데 쉬움이 어렵겠습니까? 쉬움도 호구겠지. 저것만 조심하면 돼요. 저거 출혈 가는 거. 출혈은 꽤나 아플 거예요. 근데 쉬움에서 저 패턴 자주 쓰네. 뭐 선딜이 길어가지고 피하기가 뭐 불가능한 건 아니고 피하기 쉽긴 한데 그래도 진짜 호구 보스 진짜. 십사 분대로 마무리 되겠네요. 예. 끝! 상자, 상자 부시면 액세서리 두 개 확정이네? 음, 음, 사업했다. 이제 이렇게 깨도 레벨이 팍 오르진 않구만. 자, 그 다음에 고드름 깨자.
주간도전 처음 나올 적 떡밥으로 레이드 레이디였나 그 한심한 인터페이스가 갑자기 생각난다고요? 그거 임시용으로 만든 거 아닐까요? 임시용으로? <laughs> 일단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만든 거 아닐까? 음, 음, 가자. 음, 생물 좀 남았네? 갑시다. 여기 일단 십 분 안으로 무조건 끝날 거예요. 여기가 맵이 길질 않아가지고. 게다가 메아리보다 확실히 몹들도 쉽죠? 어. 몹들 빨리 죽지? 됐다. 이렇게 하면 이제 거의 반절점 온 거예요. 보스까지. 일 분 이십팔 초 만에요. 예. 고드름 겁나 빨리 끝나. 아니 그래도 상상 이상으로 빨리 끝났는데? 이거 오 분 안에 에, 아니 사 분, 삼 분, 사 분 걸릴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아 여기 보스도 생각 외로 호구라서. 허허허, 씨. 이건 예상치 못한 속도인데. 속박 조심. 보스.
어, 이거 잘하면 이 분 때 나오겠는데? <laughs> 아, 그래도 시간 보니까 이 분 때는 불가능이다. 어, 좀만 더 빨리 했으면 이 분 때 나왔겠다. 아쉽네. <laughs> 자, 이러면 끝! 삼 분 십칠 초. 뭐야, 벌써 끝났어, 할 거. 이제 내일 오네이로 돌 거예요. 내일 오네이로. 사실 이렙 때 할 거는 오네이로가 메인이지. 오네이로가 메인이지. 도전용으로 하는 겁니다. 님들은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허수아비 딜 보고 녹화 끝내자. 이십 분대 초반밖에 녹화 안 했네. 인던이 금방 끝나가지고. 뭐 이거 외에는 딱히 보여줄 것도 없고. 생본 쓴 상태지? 음. 레전 일 십이억 팔천육백삼십칠, 찌르기 구억 사천, 요거 팔억 육천. 자, 요건 칠억 뜨네요. 예, 마에스트롬 칠억 뜨네. 각성 일 팔억, 각성이 구억 사천오백, 레전 이는 구억 천. 야, 이제 음, 좀만 스펙 더 오르면 이 도핑 기준에서 일반 스킬들도 십억 뜨겠다. 어. 아, 무자본 맞아요. 네, 무자본입니다. 거기에 이벤트를 곁들인. 그럼 여기까지 할까? 와우, 나락구체 십칠억.